안녕하십니까, 폴리입니다. 오늘 각도가 좀 다르죠? 아이, 이 뭐야 카메라 이 사다리 뭐야 이거 갖고 나오는 게 뭐가 일이라고 그동안. 오늘은 지금 편의점에 갑니다. 택배를 붙이러. 네. 어, 그리고 택배를 붙이러 집 앞에 나가는데 왜 이렇게 차려입었냐면 이게 새로 산 코트에 어, 가 얼마나 따뜻한가를 테스트하러 나왔습니다. 아, 제가 헤링본 코트 예쁜 걸 갖는 게 오래된 꿈이었는데 되게 적절한 가격에 발견을 한 거예요. 제가 지금 연말에 몇 개 산 게 지금 오고 있기 때문에 함께 쇼핑 하울에서 보여드리고 좀 자세하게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. 일단 오늘은 요거로 요 앞에까지 입고 나갔다 오면서 어느 정도 따뜻한가를 한번 테스트해보고 오겠습니다. 여기 울도 괜찮은데 헤링본 아주 두꺼운 것 같진 않아요. 확실히 인사일런스 코트 입었을 때보다는 어, 되게 얇은 감이 있지만 여기 따로 이렇게 뭐가 온스? 뭐, 뭐 온스? 뭐 이게 잘 상세 페이지를 봐야 될 것 같은데 어쨌든 뭐가 대져 있다고 해서 샀거든요. 근데 너무 핏이 너무 이쁘고 진짜 완전 고급스러워요. 제가 그 우리 태영이 뷰님께서 공항 패션으로 갈 때 이렇게 입고 나가는 거 보고서 완전 뿅 갔었거든요. 물론 가격 차이 많이 나겠지만 얘는 이십구만 구천 원입니다. 어쨌든 저는 편의점에 갔다 오겠습니다. 지금 제가 다른 것들을 하면서 알고리즘이 어마어마하게 무너져서 제가 보통 패션만 찍을 때는 어, 만 오천 막 이렇게 만 육천까지 가는데 이제 그게 패션 <laughs> 다른 걸 올리면 사백, 오백 이렇게 차이가 많이 나거든요. 다 감수하고 하는 거니까 여러분들 신경 쓰지 마시고 저는 제 갈 길을 가겠습니다.